아, 너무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1일 리포터를 맡은 노이즈입니다. 저는 지금 목감 호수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풍경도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기보다 훨씬 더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디인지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빨리 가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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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동산교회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Let's go!
어린이 주일에 방문했는데 와! 너무 좋지 않아요?
바로 김하나 목사님입니다.
바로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시간 가능하시면 인터뷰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가능해요. 하나님이 나를 직장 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가 있다. 근데 거기서 제가 두 가지를 느낀 것이 있는데, 하나는 이 그리스도인이 일반 사회에서 살아갈 때 참 힘이 없이 살아가는구나 하는 것하고, 또 하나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생각보다 더 안 좋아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개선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싶다. 하나는 이웃에게 좀 따뜻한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배당 중심의 교인이 아니고 우리가 삶에서 교회가 돼서 살면 좋겠다. 그래서 이름 자체를 아예 우리 동산교회라고 그렇게 지었죠.
그러면은 이 큰 볼처럼 우리 동산교회 큰 자랑거리는요?
자랑거리는 저는 뭐 성도님이 제 자랑입니다. 성도님들이 각 삶에서 자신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제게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바로 그 성도님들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궁금해서 안 되겠어요. 같이 다녀올게요.
갈까요? 고고!
고고! 저희는 지금 안산의 최고의 맛집 몽쉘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우리 동산교회 성도님들이 운영하시는 빵집인데요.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Come on! 안녕하세요.
저희는 몽쉘 베이커리를 운영하고 있는 백현용.
윤현주 집사입니다.
몽쉘 베이커리를 운영하시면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신앙적으로는 이렇게 말씀과 QT, 하는 기도 생활을 항상 필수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객들에게 좀 더 행복을 좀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우리 카페 몽쉘을 통해서 좀 더 요새 경제적인 많은 어려움, 또 사회에 또 힘든 부분들이 많은데 이 서민들에게 좀 더 위로가 되고 또 힘이 되고 또 격려가 될 수 있는 게 뭘까 항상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좋은 재료를 선택해서 좋은 맛으로 고객들에게 만족과 또 기쁨을 주는 것 아닐까.
빵도 더 맛있고 당연히 맛있으니까 오게 되고요. 그리고 워낙 친절하셔서 예, 아침마다 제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이 느껴져요. 이 사람들을 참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마음들이 느껴져서 순종함에 따르죠. <laughs> 네네, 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학원차를 운전하시는 이분은 누구실까요? 오랜 시간 교회를 다니지 않다가 우리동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며 하나님을 경험하신 성도님을 만나뵀어요.
진성길 집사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시죠? <laughs> 우리 김하나 목사님 설교 말씀을 아침부터 늘 꼽고 있다가 들을 때마다 마음에서 어떤 영혼의 기쁨이라는 게 정말로 알게 되는 것 같고, 주일날 설교도 한 대여섯 번은 돌려들어요.
네. 네. 정말요.
그리고 수요일날도 이제 일 때문에 못 간다 그러면 늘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들으면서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하신 집사님, 말씀을 달게 먹는다는 것이 이런 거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큰 산을 한번 넘으셨잖아요.
아, 그렇죠. 수치가 이게 예사롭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립선 암 4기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수술 날짜부터 잡아야 되는 상황 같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갔죠. 갔는데, 아, 의사 선생님께서 모니터를 보시더니, 아니, 정말 이상하다는 거예요. 왜요? 그러니까 정상이래요.
아멘.
<laughs> 하나님이 하셨다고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을 지금 환자분은 겪고 있는 거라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딱 느끼니까 기존에 어떤 좀 형식적이고 약간 좀 피상적이었던 이런 신앙생활이 적극적인 신앙생활로 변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쓰여짐에 그냥 감사합니다.
쓰여질 수 있는 그 순간 하루하루.
아, 그렇죠. 쓰여짐에 감사하죠.
예부동산에 도착했습니다. 영업 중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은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2010년도 4월부터 시작했습니다.
벌써 강산이 한번 변할 정도로 오래 운영하셨네요.
네.
이현우 집사님이 우리동산교회 다니시면서 많이 변하셨다고 하셨는데,
남편과 같이 나란히 예배드리는 모습을 굉장히 제가 사모했었는데요. 나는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 셀예배를 통해서 공동체 힘으로 많이 변화된 모습을 제가 또 옆에서 바라보면서 남편이 또 이렇게 수요예배도 같이 가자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하고 그랬습니다. 찬양을 틀어놓고 컴퓨터로 같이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 또 손님들이 가끔 들어올 때 믿음을 안에서 사는 거를 좀 한 번씩 이렇게 간접적으로 많이 권유를 해요. 그래서 참 감사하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루에도 몇 번씩 그걸 암송을 해요. 새로운 피조물이 아무렇게나 응? 판단하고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똑똑똑.
네. 어서 오세요.
실례합니다. 혹시 류미나 교수님 맞으신가요?
네, 접니다.
<gasps> 드디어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보다 더 건강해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특히 미소가 너무 100만 불짜리 미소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다시 학교로 복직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굉장히 감격스럽죠. 작년 이맘때쯤 되면 중환자실에 계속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되게 신기하고 기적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혼수 상태로 40일간 계셨을 때 우리 동산교회 성도님들이 날마다 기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나중에 듣고 어떤 마음이 드시던가요?
각자의 당신의 일처럼 그렇게 마음을 써주셔서 난 아무것도 해드린 게 없는데 너무 죄송스럽고 정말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생명의 주님 살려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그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전혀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다는 게 정말 뭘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주여.
진정한 사랑꾼들만 모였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계속 어떻게 갚아야 될까 그 생각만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겠네요. 그럼 집사님께 우리 동산교회는 어떤 의미인가요?
저의 신앙의 방향을 좀 바꿔준 그런 교회예요. 왜냐하면 우선순위가 좀 바뀌었다고나 할까? 정말 교회를 중심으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우리 교회만 있는 <laughs> 목감으로 오게 된 거죠.
진짜.
예, 교회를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다.
정말 교회 앞에서 <laughs> 보인다면서요.
네, 창문 열면 교회예요. <laughs> 창문 열면.
<laughs> 여러분, 어떠셨나요? 밝고 따뜻하고 건강한 교회를 만나게 되어서 저도 너무 감사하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이 교회라는 진리를 살아내는 성도님들의 숭고한 믿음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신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저도 앞으로 매일 이렇게 외치면서 살아야겠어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동산교회 안녕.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